일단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어 좀 특히 해외 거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좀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안녕하세요. 더 스마트 상속의 이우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있었던 그 유류분 위헌 및 헌법 불합치 판결로 인해서 그 해외 거주하시는 해외 거주자분들한테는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 시간은 저희 회사에서 같이 근무를 하고 있는 김동일 변호사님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 전에 그 세 단계로 나눠서 유류분 위헌과 헌법 불합치 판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요. 그래도 이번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유류분 제도가 어떻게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및 헌법 불합치 판결이 났는지 간단히 한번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다들 많이 아시겠지만 이번에 헌법재판소가 세 가지 점에 관해서는 헌법에 위반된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형제자매의 유류분권에 대해서 단순위헌 판결을 하였는데요. 우리나라는 이미 핵가족화가 진행이 되었고 일 인 가구들도 많기 때문에 형제자매의 재산에 관해서 다른 형제자매가 기여한 부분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서 그 형제자매가 다른 형제자매에게 유류분 청구를 하는 것은 헌법에 위반된다고 판단을 하였고요. 두 번째는 유류분 상실제도를 도입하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패륜적인 부모에게 행위를 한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어린 자녀를 유기하고 그리고 뭐 부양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부모의 경우에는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없도록 제도 개선을 하라고 헌법재판소가 이번에 판단을 하였고요. 어, 이에 따라서 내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에 관한 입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류분 청구의 경우에도 기여분 제도를 고려하도록 개선 입법을 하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기여분이라는 건 상속재산을 형성하거나 유지 증가에 기여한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피상속인을 특별히 부양한 경우에 인정이 되는데요. 이러한 행위를 한 사람들은 유류분을 반환하는 경우에도 기여분 항변을 해서 유류분 반환 금액을 줄이실 수 있고요. 유류분 청구를 하는 경우에도 본인의 유류분권에 더해서 기여하신 부분을 반영해서 유류분을 더 청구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유류분 그 위헌 결정이 해외 거주하신 분들한테 앞으로 유류분 청구를 하는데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요. 제가 보기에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어 좀 특히 해외 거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좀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번 유류분 판결 중에 말씀하셨듯이 이제 기여분을 준용한다라든지 또 유류분 상실제도 이런 것 등이 있는데 어 해외 거주하신 자녀들 입장에서 이런 유류분 상실이나 기여분 준용이 다소 불리하게 작용될 그럴 가능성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김동일 변호사님 보시기에 향후 유류분 반환 청구에 있어서 해외 거주자 거주하고 있는 자녀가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자녀 대비해서 유류분 청구를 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좀 불리하게 작용되는 부분은 어떻게 나타날 것 같습니까?
뭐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해외 거주자분들은 뭐 현실적인 여건 때문에 피상속인을 좀 부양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제한이 있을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유류분 청구하는데 아니면 또 유류분 청구를 당하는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여분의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에 인정이 되는데, 첫 번째 사유인 그 상속재산 형성과 유지 증가에 기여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이거는 객관적으로 본인이 이제 자금을 투입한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 상속재산을 관리를 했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부모님에게 용돈을 드려서 부모님이 상속재산을 팔지 않고 현재까지 가지고 있을 수 있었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기여를 의미하기 때문에요. 이 부분은 뭐 본인이 자금을 투입하신 부분에 대한 입증이 잘 된다라면은 해외 거주하신다고 해서 기여분을 주장하지 못하지는 않을 것이고, 뭐 입증을 잘 하신다면은 기여분이 충분히 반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이제 기여분이 인정되는 두 번째 사유인 특별한 부양인데요. 예, 현실적인 여건 때문에 잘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뭐 부모님에게 자주 안부를 전하고, 국내 형제분들이 부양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그분들이 뭐 도움을 요청할 때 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도움을 드린다면은 기여분 부분에서 뭐 크게 손해 보시지는 않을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에도 만약에 이제 국내에서 유류분 청구를 만약에 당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생전에 부모님이 다 국내에 있는 자녀한테 재산을 다 줘가지고 어떻게든 뭐 대응을 하려면 뭐 기여분을 준용할 수 있다는 제도가 새로 생겼기 때문에 뭐 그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아무래도 있고, 그렇다면은 말씀하셨듯이 재산 증가나 뭐 유지는 뭐 좀 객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특별하게 다툴 영역은 아니나, 특별히 부양을 했냐 여부에 대해서 아무래도 뭐 해외에 있는 거주자는 부양을 제대로 못했다, 뭐 그러니까 뭐 부양을 제대로 못했고 뭐 사실상 뭐 연락이 거의 없었다라는 이유로 국내에 있는 거주자가 유류분이 상실된다는 것을 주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나는 내가 거의 단독으로 부모님을 부양을 했기 때문에 해외 거주자 대비해서 내가 이런 기여의 대가로 받은 것이니까 이건 유류분 대상이 안 된다, 뭐 이렇게 충분히 반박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특히 해외 거주하신 분들은 현실적인 여건이 있잖아요. 뭐 그런다고 한국에 뭐 한 달에 한 번씩 나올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자주 연락도 드리고 또 뭐 부모님과 관련된 뭐 비용이나 이런 게 있다면 같이 공통분담하고 생활비도 같이 공통분담하고 유류분 청구에서 불리한 거를 스스로 만들 필요는 없지 않느냐. 그래서 변화된 제도에 맞춰가지고 뭐 그런 부분도 좀 유념을 하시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일단 들고요.
그 다음에 반대의 입장에서 본다면 한국에 있는 자녀들 입장에서 또 생각을 한번 해볼 수도 있거든요. 한국에 있는 자녀들 입장에서 봤을 때 이번 유류분 결정에 따른 변화를 자기한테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거든요. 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여분이 인정되는 두 번째 사유인 특별한 부양과 관련돼서 한국에 계신 상속인분들은 앞으로 적극적으로 주장을 하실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현재까지는 사실 법원에서 이 두 번째 사유와 관련된 상속재산 분할 심판에서는 지금 기여분이 인정이 되고 있는데요. 어, 법원 판사님들은 어, 그런 부양은 자식된 도리다. 이거는 안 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지, 한 사람들은 어, 효자로서 뭐 인정을 해주지만 기여분 자체를 크게 인정은 많이 안 해줬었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 이게 입법이 된다라고 하면은 특별한 부양을 하-, 했다는 점에 대한 어떤 증거 자료를 잘 만들어 두신다면은 유류분 뭐 반환 청구 소송이나 이런 경우에 좀 활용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뭐 거기에 덧붙이면 말씀하셨듯이 이게 사실 가정법원에서 하는 건 남은 재산에 대한 기여분 판단을 받는 건데, 사실 이게 기여분을 많이 인정하면 사실상 상속권이 거의 박탈되는 결과이거든요, 다른 상속인에 대해서. 근데 상속재산은 망인의 의사와 관련이 없는 재산이잖아요. 나눠야 하는 것이고 상속인들 권리가 조금 더 강하게 뭐 반영이 되는 부분이 있을 것인데, 반대로 기여분의 항변은 또 민사법원에서 유류분 대응하면서 새롭게 민사법원에서 판단을 할 건데, 이거는 이미 증여가 됐고 유증이 된 재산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버지가 이미 내가 내 재산이니까 뭐 내 맘대로 다 누구 줘버렸는데, 재산 처분의 자유가 망인의 의사가 강하게 일단 개입된 재산이라서 조금 더 기여에 대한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가정법원과는 좀 결을 달리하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가정법원에서 기여분은 그래도 남은 재산이니까 상속인들의 권리라는 게 있고 기대권이라는 게 있는 건데, 지금 이 증여받은 재산 또 유증받은 재산에 대해서 망인이 이미 내가 인정을 해가지고 준 재산이기 때문에 조금 결은 달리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들기는 하는데요. 적어도 지금 특별 부양으로 인해 가지고 가정법원에서 인정하는 거는 사실 좀 어렵잖아요. 그렇게 많은 거를 받기가. 근데 오히려 민사법원에서 특별 부양을 요건으로 해서 기여의 주장이 대가로 받은 것이라는 거는 조금 가정법원과 궤를 달리하지 않을까. 말은 좀 어렵습니다만은 예, 그런 게 조금 예상이 되기는 합니다.
어,
망인의 재산 처분의 자유가 좀 더 보장되는 방향으로.
말씀하신 대로 이미 이전된 재산이기 때문에 망인이 특정 상속인에게 자기의 재산을 전부 이전을 했다라면은 분명히 어떤 기여를 고려해서 이전을 한 것이다, 이런 부분이 분명히 영향을 미쳐서 가정법원이 아닌 민사법원에서 유류분 판단을 하는 경우에는 현재 지금 가정법원이 하는 것과는 달리 기여분 부분을 적극적으로 판단을 할 것이라고는 보이고요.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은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망인이 자신의 재산을 특정 상속인에게, 뭐 특히 국내에 있는 자신을 부양한 상속인에게 전부 주지 않도록 해외에 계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적극적으로 이제 부모님에게 자주 전화도 드리고, 그리고 국내에 있는 형제자매분들이 도움을 요청할 때 그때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하셔서 생전에 전부 증여되는 이런 사태를 좀 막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돌아가실 때 뭐 해외도 마찬가지지만 뭐 치매나 파킨슨병 이런 질환을 앓다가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사실 의사능력이 안 계시기 때문에 어, 국내에 있는 형제자매분들이 생전 증여와 관련돼서 뭐 부정한 행위를 할 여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형제자매분들 믿으시겠지만 뭐 혹시라도 좀 형제자매가 부모님의 뜻과는 다르게 재산 이전을 할 것 같은 우려가 드신다면은 우리나라의 성년후견 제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성년후견 신청을 하셔서 본인이 성년후견인이 되기는 어렵겠죠. 그렇지만 변호사가 성년후견인이 된다라면은 망인이 생전에 특정 자녀에게만 분배하시지 않을 생각을 가지고 계셨다면 특정 상속인으로의 쏠림이나 이전을 좀 막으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좋은 말씀인데, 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부모님께서 생전에는 보통 자녀들에게 동등하게 나눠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뭐 내가 평소에 듣던 바와 달리 아, 지난 뭐 작년에만 한국 들어왔을 때 우리 아버지가 어, 걱정하지 말라고 당연히 똑같이 나눠줄 거라고 어머니 아버지가 그렇게 뭐 얘기를 다 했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특정 자녀에게 다 상, 증여가 돼 있단 말이죠. 이게 본다면 사실 부모님들이 그 시기가 어느 정도 되면 이게 판단력이 많이 흐려지시는 것 같습니다. 증여를 할 때 이게 자기가 온전한 정신 의사 판단 능력과 사무처리 능력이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특정 자녀한테 모든 걸 다 준다. 물론 기여의 대가로 줄 수도 있고 무슨 이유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평소에 생각과는 다른 행동일 수는 있거든요. 자녀들하고 얘기하는 게. 물론 여기 자녀한테는 이렇게 얘기하고 첫 조카 자녀한테 가면 또 그렇게 얘기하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증여를 할 때 의사 판단 능력이 젊었을 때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과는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옆에 있는 자녀한테 좀 의지하려고 할 수도 있고, 또 막 옆에서 막 달라고 막 그렇게 한다면 어쩔 수 없이 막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 판단 능력이 떨어졌을 때 그런 행동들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걸 막기 위해서 해외 거주자분들 입장에서는 성년, 말씀하신 성년 후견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 될 수는 있거든요. 실제 증여를 할 때 부모님들의 사무처리나 의사 판단 능력이 결코 예전 같지는 않을 가능성이 많다. 그런 경우를 대비한 부분도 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한 가지만 더 첨언을 하자면, 저희가 사실 이게 뭐 점을 쳐보는 거잖아요. 앞으로 제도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 이런 점을 쳐보는 건데, 이 기여분이라는 게 실무에서 많이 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그거 결코 쉽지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엄청 많이 나오고 그런 사례는 아니거든요. 기여분 인정 자체가. 근데 이 민사법원에서 기여분 항변은 좀 다를 가능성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증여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본다면 공부를 다 하시고 여기저기 알아보고 유튜브도 보고 그러면 나중에 유류분에 대응하기 위해서 기여의 대가로 받은 것이다, 막 이런 거를 막 적극적으로 하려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은 사실 이게 기여의 대가가 아무래도 가정법원 기여분보다 조금 더 용이하게 인정이 된다면 이게 사실 유류분 청구를 하는 입장에서는 낭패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제도가 반드시 그렇게 흘러갈 거라고 단정하지는 못하지만은 헌법 불합치 판결까지 나가지고 기여분까지 준용을 해라 라고 하는 명확한 지침이 있었으니 이거를 아주 소극적으로만 인정을 과연 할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이 난리를 쳤는데. 그래서 해외 거주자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도 좀 감안하시고, 이제 국내에 계신 분이 만약에 증여를 받았는데 애초에 그 증여가 아, 망인이 의사판단 능력이 온전하지 않을 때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게 성년 후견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고, 또 설사 그런 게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국내에 계신 상속인들 입장에서는 이제 기여의 대가라는 걸 충분히 인정을 받고 싶어 할 것이니 그 부분에서 대해서 좀 소외되지 않게 평소 연락도 자주자주 하고 또 좀 돈도 팍팍 드리고 생활비도 정기적으로 보내드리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좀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는. 그 오늘은 유류분 위헌 판결에 따라서 해외 거주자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가, 또 이런 거를 또 어떻게 대응하고 맞닥뜨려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오늘은 이제 김동일 변호사님 모시고 좋은 의견 나눠보았고요. 본 영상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뭐 기타 상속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뭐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통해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더 스마트 상속의 이우리 변호사, 감사합니다.
김동일 변호사였습니다.